삼겹살 먹고 싶다. 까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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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똑.
저녁 7시 30분 전씨 가족은 삼겹살 거리로 출동했습니다. 월요일이고 비도 오고 기분도 그렇고 해서 출동했습니다. 삼겹살 거리로요. 자, 삼겹살 거리 들어가자마자 삼겹살집, 또 삼겹살집, 또 쭉 삼겹살집, 여기도 삼겹살, 여기 옆에도 삼겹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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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겹살집이 계속 계속 있네요. 월요일이라 쉬는 곳이 많은데도 계속 계속 삼겹살집이에요. 너무 많아서 어디를 갈지 대체 종잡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첫 번째 집으로 향했습니다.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처음 나온 집. 자, 이 집입니다. 대박 연탄구이 생삼겹살. 자, 아는 집 아니고요. 주차하고 나왔는데 주인 아주머니가 우리 집은 연탄에 초벌을 해서 줘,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골랐습니다. 이 집. 분위기가 90년대 감성이에요. 자, 진짜 연탄불에 낙서가 된 저 벽지들. 와, 저 학교 다닐 때 90년대 먹던 그 삼겹살집 그대로입니다. 반찬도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요. 명이나물, 게장, 청포묵, 김치, 장떡, 샐러드 다 나왔습니다. 자, 연탄불에 초벌을 한 목살, 삼겹살
이게 목살.
굽고 있습니다. 초벌을 해서 나와서 그런지 오래 굽진 않아도 됐어요. 자, 삼겹살도 맛있지만 저 개인적으로 목살 상당히 좋아합니다. 노릇노릇함은 저 목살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. 목살, 삼겹살, 그리고 새송이버섯, 그리고 마늘. 아주 기가 막힌 조합으로 굽고 있죠. 소주각으로 구워주고 있는 저 목살, 저 목태, 태가 난다. 목태 먹고 싶다. 비주얼이 아주 장난 아니죠?
아, 소주 한 병 주세요, 이모. 소주를 부르는 목살. 아, 목살 소주랑 먹고 싶다. 우리 전씨 가족은요, 전씨 아빠 그리고 전씨 가족의 가족 구성원인 모든 남자들은 소주를 좋아합니다. 그리고 전씨 가족 구성원 여자들은 소주를 안 좋아합니다. 자, 그걸 뒤로하고 쌈을 싸고 있는 우리 처형의 모습이네요. 상추, 명이나물, 삼겹살, 새송이버섯, 마늘, 파, 콩나물. 아, 크게 한 쌈 먹고 싶다. 우리 조카는 고기를 좋아해요. 우리 아이들은 우리 아들, 딸, 조카 다 고기를 좋아합니다. 우리 아들 나왔죠? 우리 진민준이 나왔어요. 진민준이 먹고 고기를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계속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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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계속 고기를 후룹 짭짭 후룹 짭짭 먹고. 아, 잘 먹는다. 진짜 우리 아들 잘 먹는다. 맛있지? 맛있어. 맛있어. 이빨에 고기는 껴야 제맛이지. 고기가 이빨에 탁 꼈지? 우리 진민준이 잘 먹었어요. 그리고 우리 동서가 고기를 싸고 있네요. 자, 이 집은 먹어보니까 고기도 고기지만 저같이 이런 술 좋아하는 애주가들은요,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저 순두부찌개, 술을 시키면 아주머니가 서비스로 준다고 합니다. 저 순두부찌개에 빠져버렸어요. 소주 2병 각입니다. 순두부찌개. 우리 동서들과 순두부찌개로 아주 소주를 기가 막히게 먹었죠. 자, 고기 한 쌈을 또 싸서 두 쌈 쌌어요. 두 쌈. 계속 계속 넣습니다. 최대한 크게 만들어야죠. 쌈을. 쌈을 크게 해서 한 입만 먹고 싶다. 계속 계속 먹죠. 추가도 했습니다. 추가해서 굽고, 자, 굽고, 콩나물 굽고, 김치 굽고, 고기 굽고, 계속 굽니다. 구워서 뒤집어야죠. 뒤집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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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집고. 자, 먹을 준비는 완벽하게 됐네요. 이제 먹어야죠. 먹고.
자, 이렇게 전씨 가족의 월요일, 비오는 월요일에 울적한 기분을 달래며 삼겹살을 먹은 이 하루가 끝났습니다. 다음번에도 다시 한번 오고 싶은 그런 서문시장 삼겹살 거리를 왔다 갔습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빠이.
삼겹살 맛있똥.